이제 세 번째이자 오늘 마지막 사연이 되겠네요. 자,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사는 삼십 대 직장인입니다. 요즘 워낙에 많은 테마들이 많아서 주식 투자 참 하기 힘듭니다. 최근에 모 투자 카페에서 민식이법이 통과되면 이 씨씨티비 관련주들이 급등할 거라고 하더군요. 이 국회에서 여야가 싸우면서 민식이법이랑 하준이법이 통과되지가 않아서 부모님들이 울고 있던 장면이 생각이 나는데요. 솔직히 전 많은 관심이 없었다가 이 뉴스를 보고 저도 통과가 되길 바랬습니다. 그런데 민식, 민식이법 내용을 자세히 보니까 법이 너무 엄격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이 법이 이대로 시행이 되는 건가요? 그리고 만약 이대로 민식이법이 적용이 된다면 씨씨티비 카메라 수요가 많아지니까 이와 관련된 관련주들 주가가 오른다고 하는데 아이디스 같은 종목들이 급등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중국의 하이크비전 같은 곳은 씨씨티비 일 등이라는데요. 이 중국 주식 하이크비전 투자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자, 민식이법과 이와 관련된 논란에 대해서 이렇게 좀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일단 먼저 우리 강성신 변호사님께서 이 민식이법이 좀 어떤 법이고 어떤 논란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국민청원까지 있는지 좀 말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명 민식이법은요, 이제 두 가지로 구분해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첫 번째는 이제 도로교통법 개정안인데 아주 쉽게 설명드리면 어린이 보호, 보호구 이제 스쿨존이라고 제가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음,
이 스쿨존 내에서 신호등이나 뭐 과속 단속 카메라 같은 거에 설치를 의무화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은 큰 논란은 없습니다.
음,
큰 논란은 없고, 이제 두 번째가 뭐냐면 논란이 이제 많이 되고 있는 부분인데 특정 범죄 가중, 가중 처벌 등에 관한 법률, 이게 이제 개정이 된 거거든요. 근데 스쿨존 내에 안전운전 의무 부주의나 뭐 사망 사고가 발생을 해서 혹은 뭐 상해 사건이 발생을 해서 이런 경우에 처벌이 굉장히 지금 논란이 많이 되고 있어요.
음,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어쨌든 뭐 첫 번째는 조금 차치하고서라도 두 번째가 이제 문제가 뭐냐면 운전자의 부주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스쿨존 내에서 어린이가 사고가 났어요.
네,
사고가 나서 어린이가 상해를 입거나 혹은 사망을 하게 됩니다.
음, 네,
사고로 인해서. 그러면 처벌 수위 자체가 일단 굉장히 높아요.
네, 네,
처벌 수위 자체가 일단은 상해인 경우에는 일 년 이상 십오 년 이하 징역, 그리고 오백만 원 이상 삼천만 원 이하 벌금.
네, 음,
벌금이 가능한 거였죠.
네, 이 경우에는 벌금이 가능해요.
예.
음,
그치만 사망을 했다?
네, 이번처럼
이건 무조건 삼 년 이상의 징역이에요.
아니 만약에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어, 실형으로,
네,
이런 경우 있잖아요.
실형으로죠. 네,
벌금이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보통은 이렇지 않아요? 그 보통 차 몰고 가고
네,
음.
있으면 어린애 막 뛰어와요.
음,
그 브레이크를 밟는데 모르고 이렇게 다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네,
물론 그러면 안 되지만. 근데 그 그런 거 대부분이 뭐 저는 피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하더라도 과실비율이 나와요, 무조건.
네.
음,
그럼 무조건 책임져야 되는 건가요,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정말 이론상으로 따지면,
그렇죠. 참, 네,
네.
이론상으로 따지면 과실이 전혀 없어요. 만약에
음.
네.
운전자의 과실이
뭐 십 대
전혀 없는
정말
영처럼.
건 없어요.
네네.
최대의, 그러니까
<laughs> 예.
네네.
정말 최대의 주의 의무를 기울였음이 만약에라도 인정이 돼요. 아, 그럼 뭐 이런 건 있을 수 있겠네요.
음.
스쿨존 내에요.
네.
스쿨존 내 주차장이에요. 주차장에 제가 시동 꺼놓고 아예 그냥 파킹 브레이크 올린 상태예요.
예.
음.
근데 갑자기 어떤 어린아이가 십삼 세 미만의 어린아이가 막 뛰어와서 빵 받고 죽거나 다쳤어요.
예.
뭐
음.
그, 그런 건 없죠.
이러면은 과실이
그런 거,
그렇죠.
없겠지.
그거는 예.
그런 상황은 없잖아요.
진짜 뭐 이러면은 진짜
음음.
예.
과실이
그래야 이제 백 대 영
네네.
없겠지만, 예, 현실에서 이러한 경우가 얼마나 인정이
나오겠죠. 예.
없죠.
되겠냐라는 거예요.
네.
거의 없다고 보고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되죠.
음음.
그러면 이 도로교통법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보면은 어린이 안전에 유의하면서 스쿨존 내에서는 운전을 해야 되는 그런 의무가 규정이 되어 있거든요.
음. 네네.
근데 여기서 어린이의 안전에 유의라는 말이 이게 어떻게 보면 너무 자의적으로 해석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음.
그럼 저는 이제 만약에 기소가 돼갖고 법원에 섰어요. 제가 사고가 나, 사고를 냈습니다.
네.
당신은 어린이의 안전에 유의하지 않았어 라고 해요. 뭐 검찰 측에서. 그럼 저는 유의했는데요?
유의했다고 해요.
음.
지금.
아니, 유의 안 했다니까?
누가, 누가 안 했다고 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응. 아니, 유의하지 않았다니까?
예.
조금 더 조심했어야지. 그러면 저는? 저는 최선을 다해서 조심했는데요.
음.
아니, 그 정도는 부족해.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어느 정도인지 모르, 잘 모르니까.
그러니까 자의가 들어갈 해석의 그 여지가 굉장히 넓어요.
음.
이거를 주장하는 검찰 측이나 반박하는 뭐 변호인 측이나 이걸 판단하는 재판부 측이나 자의가 해석될, 그러니까 명백하게 떨어지지 않는 그런 거라는 거죠.
어. 네. 음. 그렇죠.
야, 근데 이거 삼 년 징역, 사망이면 삼 년 징역이면
네네. 음.
예.
억울할 수도 있겠네요, 진짜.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정말 최선의 주의를 자기 깐에는 기울여가지고
예.
음.
스쿨존 내에서 운전을 하고 갔는데 어린이가 안타깝게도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하면은 자기는 무조건 삼 년 이상 징역이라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이것도 뭐 삼 년이 아니에요. 삼 년 이상.
최하가 삼 년인 거죠.
음.
네, 최하 삼 년
아.
그게 사실 좀 무서워요.
이상의 무조건 실형이라는 건데, 예, 삼 년 이상의 징역이라는 건데, 그러면 잘 보세요.
네. 음.
제가 만약에 공무원이에요.
네.
공무원 뭐 군인이라든지 교사라든지. 뭐 교사라고 스쿨존 내에서 운전을 하지 말라는 법은 없잖아요.
아, 안, 하겠죠.
네.
예.
그래서 계속 정말 정말 최선의 주의 의무를 다해가지고 운전을 했습니다.
음.
했는데 어린이랑 사고가 나요.
네.
그래서 어린이가 만약에 다치거나 사망에 이르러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임용 결격 사유가 돼요.
공무원이 아예 그냥 이렇게 나간, 이렇게 된다.
예. 그러면 딱 이거예요. 진짜 아, 사고가 난 건 너무 안타까운 현실이다.
음.
그리고 나는 정말 내 어떤 일정 부분의 과실도 인정을 한다. 그치만 이걸로 인해서 업을 영위할 수 없게 돼버려요.
음.
음. 네.
이거 재개정이 좀 필요하겠네요.
과실범으로 인해서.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여기서도 또 뭐가 문제가 되냐면 그 아까 얘기했던 그 위헌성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법 제도의 취지는 상당히 좋단 말이죠. 상당히 좋은데 위헌성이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네네. 예. 음, 네, 알겠습니다.
음.
자, 이와 관련해서 씨씨티비 관련주 급등, 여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세요? 네, 시간 관계상 좀 짧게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는 아이디스가 사실, 예, 움직이긴 했어요. 움직이긴 했는데 민식이법 때문에 움직인 것 같지는 않고요.
네. 네.
어, 일단 시장 상승세 때문에 움직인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씨씨티비 관련주 많이 오를 수 있어요. 저는 근데 그거보다 사고를 감시하는 섹터보다 사고를 예방하는 섹터를 차라리 좀 보자.
음.
예를 들면 이제 자율 관련 섹터로 보면 에이디에이에스, 에이디에이에스, 그다음 블랙박스 관련 렌즈나 카메라 모듈, 적외선, 센서 이런 부분에 우리가 좀 더 유심 있게 보시는 게 낫지 않나.
네. 음, 네. 음.
대표적인 종목으로 카메라 모듈은 엠씨넥스가 있습니다.
네네.
어마어마하게 올랐어요, 엠씨넥스.
음.
자, 엠씨넥스가 대표적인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카메라 모듈, 그 다음에 측면, 요즘에 카메라를 측면 카메라, 그러니까 깜빡이 들 때 우리가 측면 한쪽이 변하면서 카메라 측면이 카메라가 있거든요.
아, 네네.
그런 것까지 하면 충분히 괜찮다. 그 다음에 적외선 센서로는 아이쓰리시스템이 대표적이고요.
어. 음.
어, 중국 하이크비전 같은 경우는 공산당 통제의 거의 뭐 전형적인 <laughs> 그런 기업입니다.
음.
그 씨씨티비가 워낙 성능이 좋아서 뭐 콘서트장에서 범죄자를 다 가려낼 정도예요.
네.
근데 그것 때문에 지금 요즘에 그 요즘에 인권 문제 때문에 난리잖아요.
음. 네.
하이크비전은 장기적으로 제재받을 수 있어요. 제가 차트를 하나 가져왔는데 하이크비전 보시면은 박스권 내 움직임 할 거라서요.
어.
제가 볼 때 중국 하이크비전을 관심 있게 보지 마시고 글로벌로 이 기업은 제재받아야 될 기업이에요.
음. 네.
그래서 엠씨넥스나 이렇게 아이쓰리시스템 이렇게 보시면 좋지 않을까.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한 주가 끝이 나고 있습니다. 한 주간의 증시 이슈와 투자 아이디어 알고 싶으시면요. 노란통 메신저와 유튜브에서 톡앤스탁 검색하셔서 저희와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즐거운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절을 앞둔 이 주말입니다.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